아무래도 저항 구간이 신장 구간이나 단축 구간 부하가 조금씩 달라지는 경향이 있다. 지난번에 제가 짤막하게 말씀드렸죠. 요새 최신 동향 내추럴 보디빌더들도 아주 한 세트 만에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네요. 펌핑도 좋고. 안녕하세요. 어제 대회가 끝나고 오늘은 이제 쉬려다가 운동 나왔습니다. 5등 했는데 어디 쉬어? 어제는 정말 최악의 하루였습니다. 머리도 망하고 몸은 진짜 역대 최고의 컨디션으로 나갔다고 자부하는데 결과는 근데 최악이었고, 내 최선의 상태에서 최악의 결과를 받아들여야 되는 이 참담함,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랬습니다. 그나마 근데 제가 또 너무나 열렬히 응원하는 페이커가 5번째 월즈 우승을 하면서 제 마음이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우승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절치부심 다시 하려고 운동하러 나왔어요. 뭐 작년에 우승한 사람이 오늘 5등할 수도 있고요. 오늘 5등한 사람이 다음에 또 우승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면 T1이 그랬거든요. 다음 대회 있으니까 저도 한번 힘내가지고 끝까지 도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몇 분들은 결과 미리 아시고서 이렇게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뭐 절망 안 하고 열심히 할 테니까 네, 응원해주신 만큼 또 열심히 할게요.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리기 너무 장황하고 긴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 그거는 이제 대회 다 마치고 하는 걸로 합시다. 지금 하면 혓바닥이 기니까. 어쨌든 저는 어깨 운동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어깨 펌핑을 좀 조금 아쉽게 못했어요. 잘. 보통은 대회 마치면 어깨 근육통이 엄청 극심해야 되는데 하나도 없어. 등만 조금 근육통 좀 있고 너무 멀쩡합니다. 그래가지고 상체 다 해도 사실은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해요. 등 빼고. 그래서 일단 어깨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가끔 이제 스미스 머신으로 먼저 할 때도 있는데 뭐 780 스미스 머신 나름 좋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특히 여기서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 이렇게 하셨죠? 막 이렇게 많이 또 물어보시는데 물론 이제 근거를 가지고 하려고 하는 편이죠. 그 나름대로의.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스미스 머신 좋아서요. 그래서 첫 종목으로 합니다.
어우. 네, 어제가 대회였고 회복이 좀 필요한 시간이니까 너무 강도 높게 안 할게요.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짤막하게 말씀드렸죠. 요새 최신 동향 내추럴 보디빌더들도 고볼륨 트레이닝이 더 유리하다, 근비대에. 이런 의견과 이런 주장들이 굉장히 신빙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옛날에는 제가 조금 줄이는 게 좋지 않냐라는 뉘앙스를 많이 담았는데 열심히 하세요. 많이 하세요. <laughs> 다다익선까지는 결코 아니긴 합니다만 일단 역치를 많이 올리는 게 어쨌든 유리하다. 근데 다만 처음부터 계속 올리려 하지 말고 일단 내린 다음에 올려라. 역치를 일단은 내리는 작업을 무조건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낮아진 역치를 다시 높이는 방향으로 훈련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작정 지금부터 많이 하시는 게 아니라 운동을 되게 줄여보고 그 줄인 볼륨 안에서 최대한 강도를 좀 높여보시다가 그 다음부터 계속 볼륨을 이제 높여 나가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당연히 조금 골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오늘따라. <laughs> 초라해 보이고 5등에서 그런가 봐. 한번 이 머신 해보고 싶었었는데 잘 됐습니다. 요것도 한 3세트 해보겠습니다. 에이? 왜 이렇게 가벼워? 아, 여기 꽂는 게 아니구나. 아, 여기 꽂는 줄 알았네. 네, 여기 꽂는 줄 알았네. 중량감을 제가 몰라가지고 일단 이렇게 두 장 반을 해보자고. 강도가 되게 세게 느껴지질 않네, 운동이. 힘이 안 들어가네. 아니, 머신 잘못이 아니라 제가 지금 심란해서 그런 것 같아. 솔직히 갈피를 못 잡겠어요. 어디서부터 퍼즐 조각을 맞춰야 될지를. 뭔가 그냥 길을 잃은 느낌이야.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다. 어깨 좋은 것도 옛말 같아요. 요새 다 어깨가 좋아가지고 요새. 가슴이면 어깨면 뭐 저한테는 이제 강점일 수 있겠지만 또 상대평가하면 이제는 뭐 크게 특출한 것도 아닌 것 같다. 요새 다 좋아가지고 그런 이제 나이인 건지 아니면은 뭐 그런 시대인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포징을 많이 손 봐야 돼요. 상위 티어로 갈수록 포징이 더 중요하더라고. 뭐 그건 뭐 익히 알고 있었던 거지만 이번에 더 뼈저리게 깨달아서 포징 연습을 뭐 게을리 한 건 아니지만 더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할 것 같습니다, 운동보다. 그리고 어제 프로쇼 보는데 난 솔직히 physique보다 클래식 physique가 훨씬 재밌더라. 멋있고. 마인드가 이래서 뭐 피지크 선수 하겠어요? 아, 이거 뭐 안 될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인드셋이었네. 반성할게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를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쳐볼게요.
사실은 이 머신 하러 왔다고 봐도 될 정도로 요즘 해보고 싶었거든요. 해본 적이 있지만 최근에 안 했기 때문에 요거 하고 싶었어요, 꼭. 좋아, 좋아, 아주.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는 제가 케이블 머신을 많이 추천드리지만 이렇게 또 잘 설계된 머신이 있으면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괜찮네요. 궤적도 마음에 들고 그립 형태도 마음에 들고 이렇게 이렇게 잘 움직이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어떤 체형에서도 잘 맞춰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가동 범위도 잘 나오고. 우와. 얼마 전에 제가 뉴텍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머신을 또 극찬을 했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얘가 조금 더 낫습니다. 뉴텍도 그렇다고 나쁜 머신이 아니라 충분히 좋은 머신인데 얘가 조금 더 간편하고 궤적이나 그립도 조금 더 편안한 것 같습니다. 저한테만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뉴텍도 여전히 저한테는 되게 좋은 머신입니다. 근데 짐80이 저한테는 조금 더 운동 감도가 좋아 보입니다. 근데 장단점이 또 명확해요. 개인적으로는 뉴텍이 더 좋다고 느끼는 거는 pin load machine이라서 저항 구간이 더 일정하게 느껴진다. 얘는 플레이트 로드 방식이라서 아무래도 저항 구간이 신장 구간이나 단축 구간 부하가 조금씩 달라지는 경향이 있다. 그렇다고 큰 차이는 또 신기하게 또 많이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꽤 좋다고 느낍니다. 이렇게 늘어난 구간에서 포기하지 않고 몇 개 더 하면 아주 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는 한쪽씩 해보겠습니다. 오우. 오케이. 자, 그 다음 운동은 어제 이제 도겸이가 이제 저 서포터로 도와줬어요. 도겸아 고맙다. 그래서 도겸이가 추천한 운동 중에 하나인 Y raise인데 하부 승모근 타겟팅의 Y raise가 아니라 일반적인 Y raise 방식이 조금 다르게 그냥 손등이 위를 보게 만드는, 그래서 이렇게 Y자로 들어주는 레이즈라서 측면 어깨랑 어깨 전체를 다 쓰는 방식의 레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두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오, 아주 뭐 한 세트 만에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네요. 펌핑도 좋고. 어깨 펌핑 요만큼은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 느낌은 냈어야 되는데 원래. 근데 결국에는 이게 제프 니파드의 방식 한 손으로 하는 걸 양손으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를 양손으로 하는 거죠. 자, 다음은 이제 후면 삼각근 운동 그냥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케이블 머신이 좋다. <laughs> 지금 말고. 부드럽고 괜찮아요. 아이. 대회 직후라서 크게 강도 높지 않게 회복에 가깝지만 그래도 나름 조금의 볼륨 챙겨서 운동 맞춰봤습니다. 2주 남았어요. 다시 이번 주 토요일날 또 출국을 미리 합니다. 기대해주시는 분들이 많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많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혼란스럽지만 좌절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요. 그래서 그런 모습에 부응하는, 기대에 부응하는 결과를 꼭 가져오리라고 다짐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심정 저도 왜냐면 알 것 같거든요. 왜냐면 T1이 만약에 우승 못했으면 너무 속상했을 것 같아요. 내 인생에 영향을 안 주지만 그래도 내가 응원하는 사람이 잘 됐을 때 대리 만족이 또 굉장히 내 삶의 원동력이 되기도 하거든요. 제가 뭐 좋은 결과를 가져옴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조금 더 그냥 그날 하루 동안만이라도 기분이 좋다면 꼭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힘내볼게요.